네, 안녕하세요. 미니몬스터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계속 못했죠. 그래서 오늘 일주일에 한 번씩인가? 제가 두 번씩인가 한다 그랬는데 못했잖아요. 오늘 두 개 할 거예요. <laughs> 초코송이님한테 받은 DIY 두 개로 할 건데요. 먼저 치즈타르트. 그리고 두 번째는 오이무침 DIY 할 건데요. 두께샷, 오이무침 먼저, 두께샷, 속샷, 도르르샷. 네, 이렇게 했고요. 이거 만들도록 할 거고요. 설명서 같은 건 없고요. 설명서는 없어요. 그냥 이런 건 거의 다 아니까 그냥 하네요. 두께샷, 속샷, 도르르샷. 네, 그럼 이제 먼저 할 건데요. 치즈타르트 먼저 할게요. 네, 먼저 이쪽을 보면 치즈타르트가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제 할 건데요. 금방 하죠, 이거는. 네, 치즈타르트 판 하나 준비해주세요. 이건 천사점토로 황토 색깔로 염색하면 되고요. 연하게 해서. 네. 그리고 이제 이거 글라스 데코 준비해 주시고요. 이쑤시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아닌가? 이거 섞어야 되나? 잘 모르겠다. 이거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거는 그 뭐지? 이것도 천사점토 같아요. 히히. 이건 천사점토. 근데 되게 반짝반짝거리네요. 네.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이제 할 건데요. 치즈타르트를 먼저 여기 안에다가 잘라서 넣어줄 건데요. 여기에서 잘라주세요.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아니 그냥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고 여기를 잘라주세요. 살짝 잘라주시고 잘랐으면 사과 토핑을 몇 개 빼주세요.
이거 어디로 뜯지? 잠시만요. 여기 이렇게 핀셋이 있으면 더 편해요. 여기 보시면 이게 몇 개만 끝내놨죠? 반은 아직 여기 있어요. 반은 여기 있고 반은 여기다 뺐는데 이걸 일단 여기다 뿌려줄 거예요. 뿌려주세요. 나온다. 대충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짜주세요. 그리고 좀 골고루 퍼지게 해주세요. 이쑤시개로. 이렇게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못했고요. 죄송해요. 이렇게 됐으면 좀 이걸로 골고루 퍼지게 해줄 건데요. 이렇게 묻어나게. 옆에가 이렇게 살짝씩 묻어놓으면 더 많아 보이고 더 이쁘거든요. 더 잘 퍼지고. 그 다음에 이것들을 같이 넣어줄 거예요. 넣어서 같이 섞어주세요. 그냥 막 넣고. 원래 이거 종이판에다 하면 더 좋긴 한데 그냥 직접 해도 모양 이쁘게 나오거든요. 네, 근데 잘 안 보이죠? 괜찮아요. 그래서 제가 반 남겨놨어요. 그 위에다 하려고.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. 좀 이렇게 울퉁불퉁 해야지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. 이쑤시개는 버려주시면 되고요. 또 사과 토핑을 마저 다 뺄게요. 이렇게 다 꺼냈어요. 좀 밝게 해드릴게요. 꺼내서 위에다 하나씩 꽂아줬어요. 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안 하고 있었네요. 죄송해요. 그냥 하나씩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. 얘네 대체 안 보여. 모양 잡아주면서 이렇게 하나씩 꽂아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약간 이런 식으로 꼽아주시면 완성돼요. 네, 이렇게. 짜잔. 되게 예쁘죠? 그리고 오이무침은 다음 편에서 할 거예요. 이게 1편이고 이게 2편이에요. 2편으로 갈 거예요. 네.
네. 손에 이거 묻었어요. 네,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서 오이무침 DIY 할 거예요. 일단은 여기 완성됐다. 네, 그럼 다음 편에서 봐요. 빠이빠이. 뿅.